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8일입니다. 음력 5월 초하루고요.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정미일입니다. 자, 양은 양인데 붉은 양이 나타났네요. 자, 오늘 복권번호 2자 7자로 쓰시고 저 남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붉은 옷을 입고 가세요. 자, 오늘 양띠는 뭡니까? 토끼띠 만나 좋고 말띠 만나 좋고 돼지띠 만나 좋죠. 그러나 쥐띠도 싫어하고 같은 양띠도 싫어하죠. 소띠 싫어하고 개띠 싫어합니다. 자, 오늘 정기는 임일을 좋아합니다. 바로 정임한목이죠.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임자일을 좋아합니다. 오늘 태어난 사람들 아주 총명영리한 사람들이고, 그죠? 좀 내성적이면서도 온화한 따뜻한 사람들입니다. 인정이 많고 좀 보수적인 그런 사람들이 되겠죠. 정인은 계일을 싫어합니다. 정계충이라 그러죠. 계묘, 계사, 계미, 계유, 계, 계축일을 싫어합니다. 오늘 태어난 사람 직업이 교사, 교수, 약사, 어린이집 운영, 연구원, 군인, 경찰, 검찰, 교도관, 이런 거, 커피숍 운영, 숙박업, 임대업 이런 거 좋겠죠. 건강은 우울증, 화병, 혈관질환, 당뇨, 심장병, 탈모, 그죠? 배신, 우울, 그 다음에 불면증, 공황장애, 이명, 비염, 축농증 이런 게 좀 많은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 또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일요일입니다. 6월 18일입니다. 음력은 5월 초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쥐띠 자미원진입니다. 이별 뒤에 오히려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그래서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성은 학업은 다 좋고요. 모든 일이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여기도 그죠? 이별 뒤에 오히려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섹시한 남자입니다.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결혼운이 좋고요. 연애운 그죠? 사업은 금전이 좋고요. 모든 일이 원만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호랑이띠 볼까요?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금전운이 좋고 사업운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모두 좋고 성령운도 좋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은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 오늘 밥 마실 나가는 날이네요. 밥 마실 나가서 아주 멋있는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은 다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 오늘 아주 순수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죠. 매매운이 사업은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죠. 매매운이 사업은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미래 건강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미래 건강 원활한 하루가 되고 성형운도 좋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 오늘 밥 마실 나가서 아주 그죠? 순수한 여인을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네요. 오늘은 성형수술해도 되는 그런 날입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도 밥 마실 나가는 날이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예, 아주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주식, 펀드, 코인 너무 영끌하지 마시고요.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이스피싱은 좀 조심하시는 그런 하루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